원래 이게 찐여행이죠.
버스까지 타봤습니다, 여러분. 어, 지금 빠뚜남 밥 다 먹고 빠뚜남 야시장 가는데 택시비 너무 많이 달라 해가지고
Sorry, sorry.
지금 택시비 칠십사 달러는 거 안 가고 버스 갑자기 정류장 보여서 어 버스 타볼까 해가지고 버스 이십 바트에 가고 있습니다. 사백 원의 행복. 버스 강추. 근처에 있으면 버스 강추입니다. 빠뚜남 시장에 왔습니다. 어제 샀던, 어제 아래 샀던 안 맞는 바지 한 교환 받고 지금 어, 엄청 마음에 드는 괜찮은 언더아머 트레이닝복 세트가 있어서 추가로 더 사러 갑니다.
혜니가 봤던 가게 아니야?
어, 맞아. 비싼 원피스.
응.
어, 지금 아침부터 사람이 많고요, 여기는. 바글바글 그 자체예요. 그래서 지금 한번 가보겠습니다. 와, 시장 so many people. 와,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벌써 이렇게 많아요. 여러분, 와, 진짜 힘들게 그 저희가 좋아하는 그 운동복 매장 진짜 시원한 소재예요, 맞지?
아, 아, 어, 어.
그거를 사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왜 이렇게 뿌였냐? 어. 그래서 지금 그걸 사고 가고 있습니다. 어디로 가냐? 이제 빅씨로 드디어 갑니다. 빅씨에 가서 기념품 사고 짐 놔두고 밥 먹으러 갈 거예요.
응. 빅씨가 바로 앞이네.
어, 내가 길, 길 가졌지?
최고.
여기는 스카이워크여서 가기가 진짜 좋아요. 시원하고.
너무 좋은데요?
그리고 매연 냄새도 덜 나지.
여기 공원도 있어요.
어, 무슨 공원이지?
일단 산책해도 되겠다.
한번 사서 가보겠습니다. 운동복 최고예요.
최고. 제가 세알려봤는데 어제 삼만 보 걸었거든요. 아, 엄청납니다. 어, 너무 힘들어서.
빅씨. 어제 진짜 힘들었어. 한번 빅씨로 떠나볼게요. Let's get it.
어?
빅씨에 왔습니다. 너무 좋아요.
나는 이게 뭔지 몰랐는데 드디어 이 마크를 보게 된.
음, 맞지.
<laughs>
나 맨날 동영상으로 봤는데. 한번 쇼핑을 시작해볼게요. 쇼핑 하울은 집에 가서 해야지. 여러분, 지금 과일차 먹는 오빠. 지금 빅씨마트 왔는데 진짜 크고 엄청 다양한 게 많아요.
아, 아,
엄청 큽니다. 어, 현지인들도 많고 그만큼 찾기도 힘들긴 해요. 그래서 지금 저희는 다양한 거 많이 샀습니다. 가서 하울할게요. 여기 리젠시 술 진짜 유명하던데. 아, 여기 기념품 많이 파는 것 같다. 아, 시식한다. 아, 콘나 찾았다. 어, 이거 콘나 매장입니다. 콘나 비쌉니다. 맞아, 겁나 비싸요. 시식을 하네요. 한번 사볼게요. 이게 맛있다던데. 아, 이제 장을 다 보고, 아, 무려 이천팔백 바트 장을 봤어요. 그리고 계산 중입니다. 과연 될 것인가? 쿠폰이, 하나투어 쿠폰이 정말 싸서 샀는데 될 것인가? 그게 중요합니다. 이제 사가서 한번 리뷰해볼게요. 빅씨 안녕. 와, 저희가 딱 이만큼 샀는데 딱 맞췄어요. 어떡해. 와, 뿌이, 뿌이.
음, 대박. 뿌이. 뿌이.
<laughs> 와, 좋다. 한번 가서 해볼게요. 지금 저희 때문에 <laughs> 이십팔 번 찍으셔야 돼요.
칠, 팔, 구, 이십,
한 번째 찍는 중. 아까 거 했는데 또 안 돼서. 고생이 많으십니다.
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.
유유, 죄송해요. 두 분이 지금 동업하고 계세요. 옆에서 도와주신. 아, 여러분, 스물여덟 장 진짜 세 번 다시 찍고 겨우겨우 성공했습니다. 아, 그래서 지금 인포메이션 와서 tax refund 서류 발급받는 중이에요. 여러분도 이천 바트 이상 사면 꼭 tax refund 받으세요. 저 그거 쿠폰 하다가 까먹어서 아, 안 갈 뻔했어요. 큰일 날 뻔했어요. Tax refund까지 받고 그러면 공항에 다시 가서 공항에서 돈을 돌려받아야 됩니다. 꼭 참고하세요.